안녕하세요. NEWSPORT 김승동 기자입니다. 최근 금융당국이 수수료 환수 규정을 바꿨습니다. 아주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NEWSPORT는 13개월에서 36개월 보험사 허위계약 환수기간 늘린다, 보험설계사 먹튀 원천 차단, 환수기간 대폭 늘린다, 이런 단독 기사들로 수수료 규정 변경에 대해서 알렸습니다. 기사를 살펴보기 전에 지난 2021년 1200% 룰이 만들어질 때 정말 검토도 오래 했고 이슈도 컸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번 환수 규정 변경은 정말 순식간에 이루어진 셈이죠. 이는 금융당국이 정말 프레임을 잘 짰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업계가 전혀 군소리하지 못하게 했다는 거죠. 금융당국이 허위계약 근절 대책 혹은 차익거래 금지법 등으로 프레임을 짰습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걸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보험사도 의견을 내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아무튼 금감원은 일선 보험사에 허위계약 근절 대책을 가져오라고 지시했고, 업계는 첫 번째 자체 규정 개정, 두 번째 재무적인 영향 분석, 세 번째 허위계약 유입 방지 방안 등을 제출했습니다. 허위계약은 돈을 벌 목적으로 가입 후 해지하는 계약입니다. 납입한 돈보다 받는 수수료, 시책, 그리고 환급금이 많으면 돈을 벌게 되죠. 보험사가 허위 계약을 줄이기 위해 생각할 수 있는 건 세 가지입니다. 판매 수당을 줄이거나 시책을 줄이거나 환수 기간을 늘리는 거죠. 사실 판매 수당을 줄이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렇다고 시책을 줄일 수 있을까요? 당분간 시책을 줄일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책 줄이는 것도 거의 불가능합니다. 경쟁사가 시책을 높이면 덩달아서 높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결국 환수기간을 조정하는 것밖에 답이 없습니다. 2021년 1200% 룰이 도입되기 전까지만 해도 환수기간은 통상 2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13개월 차, 딱 1년 동안만 1200% 룰 안에서 판매에 대한 대가를 지급하고 나머지 시책은 13개월 차에 왕창 주는 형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일부 설계사는 13개월 차에 시책을 다 받고 해지하는 사례가 왕왕 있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는 자체 규정으로 오는 7월부터 24개월, 즉 2년 이내에 해지할 경우 보험 차익을 무조건 환수한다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업계가 사실 다 똑같이 이 자체 환수 규정을 만들었죠. 그렇다면 이 바뀐 환수 규정으로 설계사분들한테 돌아갈 영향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책이 줄어들 수 있을까요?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당분간만 줄어들 겁니다. 왜냐면요, 금융감독원이 모니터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경쟁에 따라서 시책이 다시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판매 수당에는 당연히 전혀 영향이 없을 겁니다. 솔직히 영업을 제대로 하시는 설계사분들한테는 별로 영향이 없습니다. 24개월 이내에 해지하는 허위계약만 솎아내겠다는 의중의 정책이죠. 아무튼 환수규정 변경에 대해서 영업을 정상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별로 걱정할 것도 없고 영향을 받을 것도 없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